자식 앞길 막는 부모의 이 행동, 당장 멈추세요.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삶의 길을 함께 찾아가는 공간, 지혜의 숨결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오직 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내 자식이 아프지 않고 세상에서 상처받지 않고 부디 평탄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만을 바라는 마음. 그 마음 하나로 평생을 헌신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간절한 사랑과 헌신이 오히려 자식의 앞길을 막고 아이가 타고난 복마저 깎아먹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에이, 설마 그럴 리가 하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부모님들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의 운을 가로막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시름 가득한 얼굴로 깊은 산속의 스승을 찾아왔습니다. 스승님, 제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평생 밭을 갈아번 돈으로 아들을 공부시켰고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한 번 마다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인지 제 아들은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늘 돈에 쪼들리며 힘겹게 살아갑니다. 대체 제 아들은 무슨 업이 이리도 두텁기에 복이 따르지 않는 것일까요? 제가 지은 죄가 아들에게 가는 것만 같아 매일 밤이 괴롭습니다. 노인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던 스승은 조용히 차를 따르며 옛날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마을에 성실한 농부가 살고 있었네. 그는 자식에게 기름진 논밭을 물려주기 위해 매일같이 밭에 나가 돌을 골라내고 잡초를 뽑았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해가 갈수록 밭은 점점 더 메말라만 갔다네. 농부는 하늘을 원망하며 한탄했지. 나는 이토록 성실하게 일하는데 어찌하여 하늘은 복을 내려주시지 않는가. 그날 밤 농부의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 말했네. 어리석은 사람아, 너는 매일같이 밭에 돌을 골라내는 정성을 들이면서 어찌하여 밭에 난 독초는 그대로 내버려 두는가? 그 독초가 땅의 모든 좋은 기운을 빨아들이고 있으니 아무리 기름진 거름을 부어도 밭이 살아날 리가 없지 않은가.
농부는 꿈에서 깨어 밭으로 달려갔네. 그리고 비로소 깨달았지. 자신이 매일같이 물을 주고 애지중지했던 그 잡초가 사실은 다른 모든 곡식을 말려 죽이는 독초였다는 사실을 말일세. 이야기를 마친 스승이 노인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대는 어떤가? 자식이라는 밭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매일같이 독초를 심고 있지는 아니한가? 오늘 지혜의 숨결에서는 많은 부모님들이 사랑이라 착각하며 무심코 저지르는 자식의 복을 깎아먹는 세 가지 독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밭에 심는 독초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네. 첫째는 비교하는 말이라는 독초요. 둘째는 과잉 간섭하는 행동이라는 독초이며, 셋째는 걱정이라는 이름의 저주라는 가장 무서운 독초이니라. 첫 번째 독초, 비교하는 말입니다. 옆집 아들은 이번에 대기업에 갔다더라. 사촌 동생은 벌써 저렇게 돈을 잘 버는데 너는 대체 뭐니? 이런 비교의 말은 자식의 가슴에 가장 깊은 상처를 냅니다. 부모의 의도는 너도 더 분발하라는 채찍질이겠지만 자식의 마음에는 나는 지금 모습 그대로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구나 라는 깊은 절망감과 패배감을 심어주게 됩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존감이야말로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큰 힘이자 복의 근원입니다. 비교하는 말은 바로 그 근원을 잘라내는 무서운 칼날과 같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림 그리기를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고 재능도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늘 의사가 된 사촌과 그 아이를 비교했습니다. 그림 그려서 밥 벌어먹고 살겠니? 사촌 형 반만이라도 닮아봐라. 결국 아이는 붓을 꺾고 부모님이 원하는 평범한 회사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부모의 비교가 한 아이가 타고난 귀한 복을 스스로 걷어차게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 독초, 과잉 간섭하는 행동입니다. 자식이 넘어질까봐, 다칠까봐, 실패할까봐 미리 알아서 모든 것을 해결해주고 장애물을 치워주는 부모가 있습니다.
이는 사랑처럼 보이지만 실은 자식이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법을 배울 소중한 기회를 빼앗는 가장 큰 해악입니다. 스스로 넘어져 봐야 무릎을 털고 일어나는 법을 배웁니다. 스스로 배고파 봐야 밥 한 톨의 소중함을 압니다. 스스로 실패해 봐야 성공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경험이 모여 삶의 지혜라는 가장 큰 재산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온실 속에서 자란 아이는 결코 세상의 비바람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작은 시련 앞에서도 쉽게 좌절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을 개척할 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 번째 독초, 걱정이라는 이름의 저주입니다. 이것이 가장 무섭고 강력한 독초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향해 나는 내가 걱정돼서 잠이 안 온다고 말할 때 그 말 속에는 나는 너를 믿지 못한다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향해 끊임없이 걱정의 말을 쏟아내는 것은 자식의 앞날에 너는 잘 안 될 것이다 라는 검은 저주를 거는 것과 같습니다. 그 부정적인 기운은 자식의 발목을 잡는 무거운 족쇄가 되어 아이가 힘차게 날아오르려는 것을 방해합니다. 걱정은 사랑이 아닙니다. 걱정은 부모 자신의 불안을 자식에게 떠넘기는 이기심일 뿐입니다. 몸은 괜찮니? 밥은 먹었니? 와 같은 따뜻한 관심과 나는 널 믿지 못하겠다는 불안한 걱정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스승은 잠시 말을 멈추고 괴로워하는 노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명심하게나 밭에서 독초를 뽑아내기 전에 먼저 농부인 그대 자신의 마음부터 바꿔야 하네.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독초는 이름만 바꾼 채 다시 자라나기 때문이지. 자식의 복을 열어주기 전 부모가 먼저 버려야 할 세 가지 마음이 있다네. 첫째, 자식은 내 소유물이라는 집착을 버려야 하네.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나의 분신 혹은 나의 노후 대책으로 여긴다네. 그래서 자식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라고 내 생각의 틀 안에 자식을 가두려고 하지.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잠시 머물다 갈 뿐이라고. 자식 또한 마찬가지라네.
그 귀한 영혼은 나에게 업을 풀고 사랑을 배우기 위해 잠시 나의 곁에 머무는 손님과도 같은 귀한 인연일세. 부모의 역할은 그 손님이 잠시 편히 쉬어가고 스스로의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돕는 안내자일 뿐 손님의 목적지를 결정하는 주인이 아님을 깨달아야 하네. 내 자식의 인생은 온전히 그 아이의 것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집착이라는 독초의 뿌리가 뽑히기 시작한다네. 둘째, 내가 너를 위해 희생했다는 보상 심리를 버려야 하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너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했다. 이런 말들은 자식의 마음에 무거운 빚을 지우는 족쇄와 같네. 부모의 진정한 사랑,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법. 만약 내가 베푼 사랑에 대해 자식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거래일 뿐이라네. 그 보상 심리는 결국 부모 자신을 원망과 서운함의 감옥에 가두고 자식은 죄책감의 무게에 짓눌려 자신의 삶을 힘껏 살아갈 수 없게 만들지. 내가 자식을 키우며 느꼈던 기쁨과 행복의 순간들을 떠올려 보게. 그것이야말로 자식이 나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 아니었던가. 그 마음을 깨달을 때 보상심리라는 독초는 저절로 시들게 될 걸세. 셋째, 세상은 위험하다는 두려움을 버려야 하네. 이것이 바로 자식을 향한 걱정과 과잉 간섭의 뿌리라네. 부모가 세상을 두려운 눈으로 바라보면 자식 또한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지. 넘어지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 두려움이 자식의 손발을 묶어 아무런 도전도 하지 못하게 만든다네. 모든 영혼은 자신에게 주어진 업의 숙제를 풀기 위해 이 세상에 온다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는 그 모든 과정이 자식의 영혼을 성장시키는 소중한 공부 과정인 것을. 부모의 역할은 아이가 폭풍우를 만나지 않게 막아주는 것이 아니라 폭풍우 속에서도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라는 등불을 비춰주는 등대지기가 되는 것이라네. 내 자식의 힘을 믿고 그 아이의 여정을 믿어주게. 그 믿음이 두려움이라는 가장 질긴 독초를 뽑아내는 유일한 힘이니라. 노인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바로 그 독초를 심어온 어리석은 농부였습니다.
이미 심어버린 독초는 어찌해야 합니까? 이제라도 제 자식의 운을 열어줄 방법은 없는 것입니까? 스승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물론 있네. 독초를 뽑아내고 그 자리에 복을 부르는 씨앗을 심으면 되지. 자식의 운명을 여는 씨앗 또한 세 가지가 있다네. 첫째, 믿어주는 말이라는 씨앗입니다. 비교의 독초를 뽑아낸 자리에 믿음의 씨앗을 심으세요. 세상 모든 사람이 자식을 향해 손가락질하더라도 부모만은 이렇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엄마 아빠는 언제나 내 편이다. 이 무조건적인 믿음의 말 한마디가 자식의 내면에 꺼지지 않는 용기의 불씨를 심어줍니다. 스스로를 믿는 사람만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감이라는 이름의 가장 큰 복입니다. 둘째, 지켜봐주는 행동이라는 씨앗입니다. 과잉 간섭의 독초를 뽑아낸 자리에 기다림의 씨앗을 심으세요. 자식이 넘어져도 바로 달려가 일으켜주지 마세요. 스스로 일어날 때까지 조금 떨어진 곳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마침내 스스로 일어섰을 때 따뜻하게 안아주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거봐, 너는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는 힘이 있단다. 자식의 가능성을 믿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자식의 독립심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가장 지혜로운 사랑입니다. 셋째, 부모가 먼저 행복해지는 모습이라는 씨앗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복의 씨앗입니다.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돈이나 재산이 아니라 바로 행복한 부모의 모습입니다. 부모가 매일같이 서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평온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식에게 아, 인생이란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구나. 나도 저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가장 위대한 가르침을 주는 것입니다. 자식이 내가 부모님을 행복하게 해드려야 한다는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아이는 자신의 인생을 마음껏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식의 운을 활짝 열어주는 궁극의 지혜입니다.
이야기를 마친 스승이 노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자식이라는 밭에 더 이상 거름을 주려 애쓰지 말게나. 이제는 농부인 그대 자신의 마음밭을 먼저 가꾸게나. 농부가 평온하고 행복하면 그 밭은 저절로 풍요로워지는 법이니. 오늘 지혜의 숨결에서는 자식의 복을 열어주는 부모의 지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지혜로운 삶의 여정에 동참해 주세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